저는 지금 출근하는 길입니다. 우리나라 양복을 최대한 외국에 알리고 싶다는 마음으로 안 가본 나라도 많지만 미국, 이태리, 일본, 중국도 베이징, 셴젠, 샹하이 다 갔었고, 싱가포르, 홍콩, 대만도 하려다가 말았고, 태국은 이번 해부터 갈 예정입니다. 많은 나라를 이제 보통 3개월 주기로 돌기 때문에 거의 2주에 한 번 정도는 해외에 갔었던 것 같아요. 중국 베이징에 가기 위해서 김포공항에 왔습니다. 컵라면에 위스키까지 먹고 과일과 커피 준비 중입니다. 짜란! 제거 향수 사면서 립스틱도 팔길래 같이 샀습니다. 와이프가 화장을 안 해서 입술이라도 포인트. 여기 뭐야? 다른 호텔이네? 오! 아무튼 좋은 호텔이라고 합니다. 드디어 숙소에 왔습니다. 오! 따라라라라. 오, 되게 좋구나 여기. 호텔 앞에 커피 먹으러 나왔습니다. 저희가 있는 호텔은 여기. 비자 받기도 힘들고 좀 어려움도 있었지만 우리가 생각했던 거와 다르게 너무 평온하네요. Hello. 오, so nice.
I can take one.
여자한테 보여주는 게 좀 다른 것 같아요.
对，他们的那个，我就比较喜欢他们。
아, 몸이 너무 아팠는데 너무 시원하다. 저스틴 고마워. 날씨도 참 좋고 살짝 선선합니다. 강 주변은 언제나 옳은 것 같습니다. 뭐 하지 않아도 그냥 걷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요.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거의 뭐 회식인데? <laughs> 10명이다. 와, 11명이야? 제 옆에 앉으면 술 많이 드셔야 되는데. <laughs>
I forgot about that.
아, 천엽이에요? 이 마이조. 몇 도예요? 58도 이렇게 써 있는 거 지금? 오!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Everybody's equipped. It's really nice to have the whole team together. Nice to see you, Nicola. All be here, enjoy ourselves, enjoy some drink.
Thank you for inviting me.
고생했어요.辛苦了大家。Enjoy yourselves.
Cheers! Cheers!
Cheers.
싱코라. 뭐야, 노래방도 있어요? 소스 만들러 왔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저는 고수 많이. 저스틴이 노래한다고 그래서 하고 있습니다. 여기 원래 고용된 가수가 노래하는 건데 사장님한테 부탁해갖고 노래한다고 합니다. <laughs> 미쳤나봐. <laughs> 마이크 안 켜진 거 아니에요? <laughs> 깡골라이. <laughs> 아니 뭐야. 오늘은 일요일이네요. 니콜라스가 비디오 촬영해준다고 왔어요. 뭐 연출하는 건 아니고 자연스럽게 그냥 움직이고 얘기하는 걸 찍어주고 있습니다. 니콜라스는 프랑스 사람인데 비디오 촬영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The team helping us.
Different color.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o the camera record that.
예.
Noodle soup time.
여기 진짜 싼데 진짜 맛있어요. 한국 돈으로 2,000원 했던 것 같은데. 你好, 이거 넘어갔었던 것 같아.
Is okay noodle soup? 三个套餐。
되게 비싸졌네. 지금 6,000원인데? Yes, this one.
You can first eat, but I put this in the noodle.
예.
Noodle. No, this restaurant, if they make the noodle guy, they put him in this place, it's like a working lunch.
진짜 맛있어 이거.
You sweat a little bit. Oh, it's perfect.
내가 이거 한국에 만약에 생기면 엄청 멀더라도 가서 먹을 의향이 있구나.
可以套蓝色西装，这个可以套，因为它这个可以套。有没有这个呢？这个颜色啊，这个颜色也有意思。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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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여기는 인아웃이라는 곳인데 민초파의 민트, 그 민트로 요리를 하는 곳입니다. 엄청 맛있어요. 이렇게 민트가 들어가요. 민트. 이게 소고기야? 진짜 맛있다. 오. 와, 이거 진짜 귀한 음식이다 이거.
Oh yeah, you gotta get this too. That's the one Michelle, the EO.
진짜 맛있어요. 이런 거 우리나라 들어오면 마라탕집 다 망한다 이제.
Take it easy this time. Now we're all older.
잘 자. Good night.
Just kind of the same thing every day. You know.
이쁘다. 오데마피게 입어도 이쁘네.
I think most of the guys moved till tomorrow. So like,
Oh, my favorite.
你知道为什么在吗？
진짜 맛있어요. 고수랑 돼지고기, 예, 계란숲. 감기에 좋다고 합니다.
Do you know what this is?
Monkey brain?
Hmm?
<laughs> Monkey hand?
The monkey paw. <laughs> 谢谢。
새벽 아침, 새벽 감성. 집에 도착했습니다. 다음 또 출장 이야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